네, 임수빈 여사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짝짝짝짝 박수.
박수! 95세 생신을 축하드려요, 언니.
자, 촛불 끄세요.
꺼 이거. 후, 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아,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생일 축하합니다. 축복을 터뜨려 주세요.
이쪽에도
생일 축하합니다.
Birthday to you.
자, 칼로 자르세요, 케이크를.
칼로 잘라 이제. Birthday to you. 자, 가운데 한번 자르시고요. 이렇게 잘라. 네, 됐어요. 됐어, 언니.
그 테이프를 풀어야 돼.
됐다.